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청주지방법원 2023 타경 1268호 충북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 2257번지 주건축물 제1동 토지면적 59.86평, 건물면적 107.53평, 제시외 7.62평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7억 1,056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10월 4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4억 5,476만원입니다. 본건은 충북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 복대초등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택지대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남동측으로 북동측으로 노폭 약 6m 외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하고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4년 7월 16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상 4층의 다가구 주택으로 외벽은 치장 벽돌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돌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세시 창호 마감이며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난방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도로 및 토지 대비 등고평탄한 세장형 평지위 지상 4층의 다가구 주택으로서 본건의 임대보증금 4억 4,500만원이며 태양광 설비 포함하여 제시외 구축물 포함 일괄 매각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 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